자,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는 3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2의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 그래프의 개형을 구하라는 거죠. 자, 우선 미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 먼저 구해줘야 되니까, 자, f prime x 3분의 1 실수니까 냅두고요. 앞에 거 미분하게 되면 겉미분과 속미분 나눠서 해야 되겠죠. 곱하기 2 곱하기 x 플러스 2 겉미분 했습니다. 속미분 하게 되면 1이 나오기 때문에 냅둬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앞에가 미분했으니까 뒤에 거는 그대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하기, 자, 3분의 1, 자, 여기서 더하기 3분의 1 실수배니까 그냥 냅두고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를 미분해줘야 되는데 곱하기 2 곱하기 x 마이너스 2. 그래서 얘를 겉미분했죠. 속미분하면 1이니까 이렇게 그대로 나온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정리하게 되면은, 자, 3분의 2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x, 자, 마이너스 2의 제곱 되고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x 플러스 2의 제곱 곱하기 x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공통적으로 묶게 되면은, 자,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2로 묶게 되면은, 자, 얘가 지금, 자, 3분의 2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나오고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x 플러스 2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것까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x 더하기 2 곱하기 x 마이너스 2는 그대로고요. 얘를 정리하게 되면, 자, 3분의 2x 마이너스 얼마 나오냐? 3분의 4가 나온다는 이런 소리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더하기 3분의 2x 여기서 플러스 얼마 나오죠? 플러스, 자, 3분의 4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이런 소리 되겠죠. 그래서 얘를 팍 팍 없어진다라는 이런 모습 볼 수 있겠고요. 안에 있는 이 돈을 계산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네, 3분의 4x가 나온다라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끝까지 정리하게 되면은 얘가 지금 3분의 4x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2 이렇게 얘를 도함수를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x가 여기 이제 0, 그리고 여기는 얼마? 여기는 2가 나오고, 그리고 앞에 여기쯤에서 마이너스 2가 나와줘야 되겠죠. 여기에서 자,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가 0이 나올 거고, 여기에서 이제 0이 나올 거고 여기에서 얼마 2가 나온다는 이런 모습 되겠죠. 얘가 지금 양수니까 도함수의 그래프는, 도함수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자, 확인해 줄 수 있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줘야 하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개형을 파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를 이용해서 우리 그래프 개형 파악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0이니까, 자, 여기서 여기는 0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얘가 지금 2가 나올 건데 2가 이 경계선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서 자, 감소를 하게 되죠. 여기서 증가를 하게 되고 또 여기서 감소를 이렇게 하다가 또 여기서 증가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fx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하고 fx 2를 집어넣으면은 몽땅 얼마 나와? 0이 나오고 여기에다가 자, 0을 집어넣게 되면 얼마 나오냐면은 자, 3분의 16으로 나온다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마저 그려주시면은 자, x축 이렇게 나와줄 수 있겠고요. 자, 중간 이 지점에서 0이 나올 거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쯤에서 2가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0이 이 지점에 당연히 y축 이렇게 파악하고 이렇게 있어 줄 거고 그래프 그리게 되면은 자, 얘네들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2,0 얘를 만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볼 수 있겠죠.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증가를 하고 여기서 또 이제 감소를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증가를 하는 옆으로 옮기겠습니다. 얘를 옆으로 이렇게 증가를 하는 이런 그래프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가 바로 3분의 얼마 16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이런 개형으로 정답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